클린스만 감독의 연봉이 한 외국 언론에 의해 공개되며 축구팬들이 충격이 빠지고 있습니다. 분노하는 축구팬들부터 이해할 수 없는 행보를 비판하는 축구팬들까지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전해드리겠습니다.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축구대표팀은 아시안컵에 출격해 무려 육십사 년 만에 우승을 노립니다. 이조에 속한 한국은 바레인, 요르단, 말레이시아와 차례로 조별 예선을 치릅니다. 한국은 천구백오십육 년 일 회 대회와 천구백육십 년 이 회 대회에서 연속 우승에 성공했지만 이후 준우승만 네 번 했습니다. 손흥민, 김민재, 이강인, 황희찬 등 월드클래스 선수들이 전성기를 보내고 있는 이천이십사 년은 한국의 아시아 왕좌 탈환 최적기라고 평가받고 있는데요. 아시아 축구연맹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한국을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았습니다. 여기에 카타르 매체 알카스는 십이일 에스엔에스를 통해 아시안컵에 출전한 스물네 개국 감독들의 연봉을 공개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사우디를 지휘하는 로베르토 만치니 감독이 무려 이천이백만 달러 약 이백팔십구억 원의 연봉을 받아 단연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 위는 바로 클린스만 감독이었는데요. 클린스만은 이백이십만 달러 약 이십구억 원을 받아 이 위입니다. 공교롭게 삼 위가 파울루 벤투 한국 대표팀 전 감독인데요. 현재 백구십만 달러 약 이십오억 원을 받는 벤투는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한국 대표팀 최장수 감독으로 재직했습니다. 벤투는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에서 한국을 십육 강으로 이끌어 능력을 인정받고도 재계약에 실패했습니다. 대한축구협회는 벤투와 계약 기간을 두고 이견을 보였었는데요. 결국 축구협회는 석연치 않은 과정 끝에 클린스만을 감독으로 선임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축구협회가 검증된 지도자를 놔두고 더 비싼 가격에 클린스만을 앉힌 셈입니다. 국내에 상주하며 조규성 등 유망주를 발굴한 벤투와 달리 클린스만은 대부분의 재임 기간을 미국과 유럽에 상주하고 있는데요. 클린스만은 이에스피엔 패널로 출연하며 투잡 논란까지 일으켰습니다. 공교롭게 이에스피엔은 한국의 아시안컵 우승 도전을 다루며 클린스만 감독을 변수로 지적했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이 이에스피엔 축구 패널로 활약하고 있지만 한국의 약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에스피엔은 클린스만 감독은 국내에서 심각한 회의론과도 싸우고 있다. 클린스만은 한국으로 이주하겠다는 약속과 달리 부임 후 많은 시간을 캘리포니아 자택에 있었다. 웨일즈 주장 아론 램지에게 유니폼을 요청한 사실도 멍청한 짓이라는 꼬리표를 달고 있다며 클린스만을 둘러싼 논란까지 소개했습니다. 제대로 믿는 도끼로 발등을 찍힌 셈인데요. 클린스만은 아시안컵에서 성적으로 증명하겠다고 호언장담했는데 그의 감독 커리어에서 메이저 대회 우승 타이틀은 없다. 전 팀에서 그가 감독으로서 전술적으로 무능하고 대처가 부족하다는 지적까지 한 이에스피엔입니다.
결국 모든 것은 우승컵에 달렸습니다. 클린스만이 모든 논란을 잠재우려면 반드시 아시안컵에서 우승해야 하는데요. 그렇지 않으면 모든 것을 책임지고 사퇴해야 할 것입니다. 이에스피엔은 곧 토너먼트가 시작된다. 한국이 순항한다면 팔 강에서 이란을 만난다. 논란을 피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우승 가뭄을 끝내는 것이다. 하지만 한국 축구 역사를 보면 말처럼 쉽지 않다며 클린스만의 가시밭길을 마지막까지 지적했습니다. 이에스피엔이 총대를 다시 한번 들었고 많은 외신과 팬들도 공감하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도 일단 아시안컵이 진행되기 때문에 우리 한국 팬들은 한 마음으로 응원하고자 합니다. 손흥민, 이강인, 김민재 등 역대 최고의 멤버들이 멋지게 우승컵을 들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그 공이 클린스만에게 집중되지 않았으면 좋겠고 혹시라도 미끄러지는 일이 있을 때에는 멋지게 책임지는 감독의 모습도 보길 원합니다. 과연 클린스만이 높은 연봉에 어울리는 우승컵을 가져올 수 있을까요? 모든 것은 결과로 증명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